이 지금 그 오늘 검사나 어, 지금 주신문에서 물어볼 내용들이 그 암호 자제와 관련된 비화폰에 관련된 내용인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예, 국가 기본 정보 지침 거기에서는 분명히 국가 정보 보안 기본 지침에서는 암호 자제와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는 비인가자에게 공개하거나 공개된 장소에 토의해서는 안 된다고 백구 조에서 분명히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각급 기관의 장애에 있어서는 여기는 저희들은 이 법원도 포함된다는 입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호 자제와 관련된 사항을 신문하시면서 지금 그 비, 예, 공개로 지금 방청석들이 석에 있는 많은 방청객도 있고 또 지금 현재 중계를 하고 있는데 중계를 하고 있는 이것 자체가 지금 어, 암호 자제와 관련된 사항을 아예 공개하는 내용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오전에 저희들 말씀드린 대로 어, 가, 가림막을 치고 또 이 공개하는 부분 내지는 이 방, 방영 공개 방송되도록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결국은 이제 국가 기밀을 어, 분명히 침해하는 게 됩니다. 그리고 그 관련 문서 또는 뭐 관련 이 국가 정보 보안 기본 지침에서 암호 자제와 관련된 이런 운용 관리에 관한 문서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보안 대통령령으로 하여튼 이 보안 업무 규정에 따라서 삼 급 비밀로 이제 규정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일반 방청객들이 듣게 하거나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공개 방송을 하는 것은 굉장히 이 문제가 심각하고 실제로 법령을 어기게 되는, 대통령령을 어기게 되는 이런 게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고려를 해서 가림막을 치고 방송 부분은 요 암호 자제와 관련된 부분만이라도 여기서 공개 방송하지 않도록 처리를 하고 난 뒤에 지금 그 증인신문을 하셨으면 합니다. 아, 지금 뭐 나와 계신 분도 어, 이 국가 경호처에, 대통령 경호처에 굉장히 중요한 본부장 직책을 맡고 계신 분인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서 어, 본인들 입으로 해서 군사 기밀 내지는 국가 기밀을 누설하는 일이 되지 않도록 어, 재판장님께서 소송 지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 사건에서도 경호처 관련 증인에 대해서 비공개 결정을 해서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로 대통령 경호라는 것이 국가의 중요한 안보사항이고 보안사항이라서 그렇게 조치해 주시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됩니다. 재판장님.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
뭐 의견 다 말씀하셨나요?
방송 제한, 예, 방송 제한을, 예.
아까 유 변호사님 뭐 말씀하셨? 아, 그, 지금 변호인들 얘기가 이게 그거죠. 그 증인 신문 사항 중에 어,
보안폰이 어떻게 연동, 예, 맞습니다.
국가안전보장이나 뭐 예,
연동되어 있느냐, 사용 방법이냐, 뭐 이런 것도 많지 않습니까, 지금?
그 국가안전보장, 안전질서, 선량풍속 해야 할 염려가 있는 부분이 있다. 특히 이제 뭐 국가안전보장 관련해서 말씀하시는 게 있는데 신문사항 중에 이제 그런 게 있다는 건데 특검 측 의견 어떠신가요?
네, 최윤영 검사가 얘기하겠습니다.
네, 네, 최영 검사입니다. 그 특검은 기본적으로는 재판부의 소송지에 따를 것이나 일단 금일 신문사항 중에는 국가안보와 관련된 뭐 비밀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뭐 비화폰 자체, 비화폰이 이제 비밀을 소통하기 위한 도구로 그 암호자재에 해당하긴 하는데 뭐 그, 그 부당한 지급 관련된 오늘 신문이 진행될 거고 그 부당한 지급 관련 과정에서 뭐 소통 내용인 비밀 내용이 들어갈 이유는 없습니다.
근데 이 고영일 변호사입니다. 여기 에, 국가 정보보안 기본지침 백구 조에서 아예 각급 기관의 장은, 자, 에, 각급 기관의 장은 암호자재와 관련된 사항을 비인가자에게 공개하거나 공개된 장소에서 토의해서는 안 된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 내용을 얘기하면 결국은 암호자재와 관련된 사항이라고 특검 측에서 방금 얘기를 하셨는데, 이게 암호자재와 관련된 내용을 굳이 공개해서 법령을 굳이 어길 필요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저희들이.
암호자재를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비밀입니다, 재판장님. 그 십삼 항 같은 걸 보시면은 정부 비화폰, 무슨 군 비화폰 이런 식으로 구별이 있다는 거, 그리고 서버가 어디 있다는 거, 이런 게 다 국가 기밀입니다. 이게 만약에 북한이나 중공 같으면 이런 게 공개를 하겠습니까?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은 진행을 하되 특정해서 예, 변호인께서 주장을 해주시면 예, 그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재판장님, 그렇게 되면은 그거 입증 책임을 저희한테 넘기시는 거 아닙니까? 기본적으로 대통령, 대통령의 그 암호자재 운용에 관한 내용들을 신문하는데 이게 방송에 나간다는 게 말 되겠습니까?
예, 일단은 진행을 하고 예, 특정해서 변호인께서 말씀해 주시면 예, 보겠습니다.
저희는 전체라고 주장을 합니다, 재판장님.
항목별로
전체라고 주장을 합니다.
전체 전체
아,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암호자재를 쓴다는 것 자체가 비밀인데 이 내용을 증인신문을 하면서 저희들한테 특정하라는 게 그 부당하지 않습니까? 저희 전체가 국가보안사항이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네, 특검 구승기 검사입니다. 특별히 비밀에 관련된 내용은 질문하지 않고 저희가 그러면 주신문을 할 때 진행을 할 테니까요. 혹시 이의가 있는 부분은 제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검사들이 뭐가 비밀인지 아닌지 판단할 능력이나 권한이
저희가 적절히 네,
예.
있습니까?
지금 변호인이 사건을 지연시키기 위해서 저러는 것 같은데
지원. <laughs>
아니요,
정신
빨리 진행,
아니요.
차리세요.
진행해
그런 식으로 말하시지
말 가려하세요.
저희들은 법률 위반을 지적하는
마십시오.
어? 말
겁니다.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안 되죠.
예, 예, 예.
가려하시라고요. 어?
우리가 지원해서 뭐 합니까 이거? 어?
그 근거도 없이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그럼 그럼. 예.
법리라고는 아이고 참.
지금 그 예컨대 이 항부터 이 항
이거 아주 공개하고 싶어서 그냥 난리가 났구만, 검사들이.
뭐 전부 다 이거 이 항부터 십일 항까지부터 십사 항 전부 다.
대통령이 비화폰을 쓴다는 것 자체가 비밀입니다, 재판장님.
예, 예.
그게 뭐 서버가 어디 있고 누가 쓰고 배포 범위가 어디고 통화 범위가 어디 이런 게 상상이나 할 수 있습니까?
이거 뭐 지금
예, 김정은이는 똥오줌까지 다 가져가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재판장님?
비화폰 지급 대상부터
지금 이게?
참고로 특수공직방 사건에서는 재판 내용은 공개로 했고요. 다만 중계만 안 한 사례 안 하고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진행 중인 특수공직방 사건에서.
아, 저희 최소한 그 정도라도 좀 해주십시오, 그러면요. 이게 지금 아무나 다 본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아니, 국가 비밀을 논하는데 재판 지연을 할 목적이라고 얘기하는 검사는 대한민국 검사가 맞습니까?
그러니까 황당합니다, 진짜로.
최혜영 검사입니다. 한 말씀 더 드리면 그 특수공직방 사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사건하고 쟁점이 달라서 일부 이제 그 중계가 필요, 중계를 좀 막아야 될 필요성이 있는 신문사항이 일부 포함되어 있었던 걸로 알고 있고, 뭐 저희 사건은 오늘 뭐 그럴 우려는 없는 것으로
예.
그, 그, 그 기준이 뭔지 아십니까? 이재명이가 관계된 거는 지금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이재명이가 지금 현직 대통령 노릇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안은 보안 사안이라는 거예요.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는 관계없다 이 말 아닙니까, 재판장님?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오전에 변호인 측에서 말씀하셨던 걸로는 뭐 이 비화폰 지급 기준 자체가 국방부 장관의 어떤 재량 지급 사항이라는 취지로 본인 나름대로의 어떤 지급 기준에 대한 독자적인 주장을 하셨는데, 뭐 그 말씀만 봐도 그 어떤 지급 기준 등에 대해서 비밀성에 대한 인식이 전혀 없으신 상태로 말씀하신 걸로 저희는 알고 파악하고 있어서
호호.
그거는 비밀성에 대해 인식이 없는 것이 아니라 비밀한 업무라 하더라도 장관의 영역 내에 속한다는 그런 주장입니다.
어? 그렇지.
그래서
음.
지금 주장을 특검에서 오해하고 있는데 그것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그걸
오전에 변호인 측에서 주장한 독자적 주장에 대해서 그게 사실이 아니다라는 취지로 오늘 이제 신문 증인할 예정, 신문할 예정이고요. 뭐 관련돼서 뭐, 뭐 증인이 훨씬 잘 아시겠지만 그걸 뭐 비밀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거나 뭐 국가 안보와 관련된 특히 뭐 이런 내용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 권현.